안녕하세요, 강태성입니다. 어, 제가 월요일날 새벽에 이제 제주에 갔다가 그리고 말들 살펴보고 화요일날 경매 보고 그러다 보니까는 어제 밤 늦게 서울에 도착을 했습니다. 그래서 주중에 해야 될 이 신마 방송이라든가 대상경주 분석 방송을 하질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는 좀 늦어졌어요. 일단 신마 방송만 할 예정이고, 어, 이번 주에 살펴볼 마필은 부산 삼십삼 조의 골드로즈라는 암말입니다. 어, 요 마필을 이번에는 신마 분석 방송에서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나이언 부마는 라이언 산타이고, 그리고 모마는 하우바웃 투나잇입니다. 혈통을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뭐 손 회장님이 자가 생산하신 마필이고, 일단 이 골드로즈의 혈통표를 보면은 하우바웃 투나잇은 이미 종비마로서 어느 정도 검증이 된 마필이에요. 그 자기 목장의 시수말인 어플릿 익스프레스와 교배를 해갔어. 이 갤럭시 로드라는 뛰어난 경주마를 생산을 했습니다. 어, 작년 상관경주에도 출전을 했고, 아무래도 어플릿 익스프레스의 강점이라면은 좀 힘이 좀 늦게 차지만은 그래도 긴 거리의 강점, 그리고 스태미너의 강점이 있기 때문에 향후 원래 이제 이 사 세가 되는 거죠. 그래서 장거리에선 제법 경주력을 보여줄 수 있는 마필이고, 어쨌든 이런 뛰어난 마필들을 생산한 전력이 있기 때문에 모마인 하우바웃 투나잇도 상당히 좀 괜찮은 이 종비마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부마가 라이언 산타입니다. 이 라이언 산타의 윗대를 거슬러 올라가다 보면은 뭐 스톤캣에, 한때 스톤캣에 적자로 평가받았던 마필이 테일 오브 더 캣입니다. 물론 그 기대만큼의 뭐 뛰어난 능력치를 보여주진 못했지만 그래도 중상 정도의 능력은 펼쳐준 시순말이고, 어, 이 테일 오브 더 캣의 자마인 라이언 하트는 뭐 결과론적으로 한마디로 정의할 수 있죠. 국내 친화적이다. 일단 라이언 하트의 자마들은 국내에서 굉장히 좀 잘 뛰었어요. 이 자마 내역을 살펴보면은 뭐 라이언 산타를 필두로 블루핀, 초강, 시드니 주얼리, 왕성 이런 식으로 일, 일 군마도 다수 배출을 했고, 여기에다 이 군마까지 합치면은 엄청난 숫자를 배출을 했어요. 수입된 마필의 절반 오십 퍼센트 이상이 상위군으로 올라갔다는 거는 이건 굉장히 대단한 수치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 마필들 중에서 조금은 더 보여줄 능력이 있는데 악백이라든가 뭐 성격적인 문제로 조금은 성적이 좀 덜 나온 마필들까지 합친다면은 뭐 이 정도면은 완전히 국내 친화형 시순말이라고 할 수가 있죠.
어쨌든 이 라이언 하트의 자마들은 국내에서 너무나 많은 그 뛰어난 자마들을 많이 생산을 했고, 그 중에 한두가 라이언 산타죠. 그리고 이 라이언 하트는 시수말로서도 제법, 그러니까 sire of sire, 시수말의 시수말로서 제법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그 대표적인 마필이 바로 라이언 하트의 대표적인 자마 중 대표적인 시수말이 그 켄타로스라고 돌아온 포경선의 부마입니다. 그리고 돌아온 포경선이라든가 이 켄타로스 자마들도 굉장히 좀 친화적인, 국내 친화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그래서 이 혈통 자체가 굉장히 좀 국내 친화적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특히 이 라이언 산타는 상당히 좀 뛰어난 경주력을 보여주었기도 했지만은 마체가 엄청 컸었던 마필이죠. 거의 한 오백삼십 킬로그램 이상의 그 뛰어난 그 큰 체격을 가지고 있었던 마필이고, 이 라이언 산타가 시수말로 가면서 자마들을 뽑아냈는데 사실 뭐 라이언 산타한테 그렇게 뛰어난 종비마들이 가지는 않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자마들 성적이 그닥 크게 뛰어나다고는 할 수가 없지만, 그래도 라이언 선이라든가 마윈 이런 마필들은 육 전 삼 성, 팔 전 삼 성 이 정도면 상당히 잘 뛴 내용이거든요. 뛰어난 종비마가 가지 않았음에도, 물론 미스 다이애는 좀 괜찮은 종비마이긴 하지만요. 어쨌든 이렇게 라이언 산타들의 자마들의 뭐 잘 뛰는 마필들도 있고 못 뛰는 마필들도 있는데, 이 라이언 산타의 가장 큰 장점, 자마들한테 물려주는 가장 큰 장점은 뭐냐면 자기도 엄청나게 덩치가 컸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 자마들도 다 크게 태어납니다. 그 오백 다마, 우리가 흔히 말하는 오백 킬로그램대의 자마들이 엄청 많이 생산이 돼요. 그래서 이 자마들도 대부분 오백 킬로그램대의 덩치를 자랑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골드 로즈도 암말임에도 상당히 덩치가 큽니다. 이 마필도 거의 오백 킬로그램대의 그 체격 조건을 갖추고 있고, 어쨌든 이 마필은 뭐 향후 하위군은 좀 쉽게 벗어날 수 있는 기대치를 가지고 있는 마필입니다. 주행검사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이 번마가 그 골드 로즈입니다.
부산 경남 경마공원 제이십삼 차 경주마 주행심사 일 경주 출발했습니다. 현재 부산 경남 경마공원 사 번 경주 완주 상태입니다.
게이트 이탈은 보통인데 그 밀고 나오는 중속이 좋습니다.
육 번, 이 번, 일 번, 사 번, 칠 번, 삼 번 하위권에 팔 번이 쳐져 있습니다.
이 중속이 좋다는 거는 일단 기본적으로 순발력을 갖추고 있다는 거고, 두 번째는 이 서우대도 얘기 드렸듯이 덩치가 커요. 그러니까 한 걸음에 뛸 수 있는 거리가 크다 보니까는 자연스럽게 주폭 자체가 커지면서 중속이 나오는 것이, 것도 있습니다.
선두 안쪽에서 이 번 골드로즈입니다.
선행으로 경주를 주도합니다.
백삼십팔 짜리 암말, 마체중 사백구십팔 킬로그램.
내측에서.
모마는 하우바웃 투나잇으로 부경 삼 군에서 활동 중인 갤럭시로드의 모계 형제마입니다. 바깥쪽이 육 번 하늘제왕입니다. 국산 두 살짜리 수말, 마체중 사백칠십 킬로그램, 부담중은 오십칠 킬로그램.
전 구간 별다른 추진 없이 직선에서도 자꾸만 통과를 했습니다.
이 번, 육 번 두 마리가 먼저 직선주로에 진입합니다.
채찍이라든가 추진이라든가 이런 거 없이.
삼 위권 안쪽에서 일 번 아름다운 인연이 따릅니다. 국산 세 살짜리 암말, 마체중 오백십오 킬로그램.
주행 자세, 주법, 발바꿈, 그러니까 조금 전에 답보 변화를 했는데 모든 게 신마치고는 완성도가 깔끔하고 높습니다.
바깥쪽 사 번 월드레전드가 사 위권, 인디밴드와 로열 임브레이스의 자마, 국산 두 살짜리 수말, 마체중 사백육십사 킬로그램. 외곽의 칠 번 제왕의 미소도 직선주로에서 좋은 모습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다시 한번 재답보를 했습니다.
록밴드와 동방의 미소의 자마, 목의 형제마로는 부경의 찬란한 미소, 여왕의 미소 등이 있습니다.
그 막판에 인자
선두는 계속해서 이 번 골드로즈가 크게 앞섭니다. 외곽에서 육 번 하늘제왕, 그 바깥쪽으로 칠 번 제왕.
주행 잡아주면서 통과를 했는데 여유가 있는 걸음이었습니다. 아, 이 마필은 뭐 육성 때의 평가는 암말임에도 강단이 있다. 그러니까 뭐 흔히 말하는 그쪽에서 말하는 깡이 있다. 그러니까 그걸 이제 좋은 말로 순화를 하면은 근성이 있다는 얘기죠. 암말들은 근성이 없으면은 순말들과의 몸싸움이라든가 경쟁에서 그대로 경주중 치이면서 바로 경주를 포기하는 경우가 많은데, 그래서 성공한 암말들은 다 깡이 죽습니다. 작더라도. 근데 이 마필은 덩치까지 크면서 깡이 있습니다. 그래서 데뷔 전 순말들과 싸움에서도 몸싸움이라든가 이런 걸 하더라도 그닥 치이지 않을 가능성이 높고 주행 자세는 굉장히 잘 잡혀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데뷔 전부터 빠른 적응이 가능한 마필입니다. 그래서 이번 주 출전하는 신마 중에 가장 좀 제가 개인적으로 추천드리고 싶은 마필은 바로 이 골드로즈가 되겠습니다. 어, 삼십삼 조에서 이제 이 좋은 인연을 이어가고 있죠. 손병철 회장님하고. 그러면서 이 암말 상관마인 골, 골든파워 이 마필로 암말 상관까지 원래 이루었기 때문에 계속해서 좀 시너지 효과, 그러니까 마주분과 이 조교사분의 시너지 효과가 발생을 하고 있는 것으로 생각이 되고, 그 효과는 앞으로도 좀 계속해서 이어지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이 골드로즈 같은 경우는 암말임에도 강단이 있는 마필이고 완성도가 높기 때문에 데뷔 전부터 바로 능력을 발휘할 가능성이 높은 마필로 추천드리겠습니다. 예, 오늘 방송 감사드리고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